새로운 시즌 힘과 숙련이 시작되었습니다. 기존의 커뮤니티에서 운영했던 것처럼 배틀리그 기술들의 밸런스 패치 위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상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이코쇼크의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약간 애매했던 기술인 만큼 에너지 소모량을 줄이는 좋은 상향이지만 당장 사용할 만한 포켓몬으로는 레거시로 배우는 슬리퍼나 님피아와 알로라 나인테일과 메로에타 그리고 이후에 언급할 토게틱과 토게키스가 전부긴 하지만 자속으로 사용하는 포켓몬들은 더 빠른 사이클로 압박을, 나머지는 카운터인 독타입을 상대로 더 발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지컬 샤인의 위력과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최근 세차게 휘두르기와 같은 상향 조정된 기술로 기존에 애매했던 성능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주력으로 사용하던 알로라 나인테일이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다른 포켓몬들도 견제기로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아쿠아제트의 위력이 증가하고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부가 효과 하나 없이 45, 45였던 병신 기술에서 추측상 이번에 사이코쇼크랑 비슷한 스펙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며 갑주무사가 기존의 아쿠아브레이크와 경쟁할 것으로 보이며 하필 슈퍼리그 메이저인 주래곤이 배우다보니 앞으로의 배틀리그가 두려워지는 부분입니다. 폭발펀치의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이게 미친 것이 이미 충분히 괜찮은 기술이 더 좋아진 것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포켓몬들의 사이클이 개선되는 건 청신호긴 하지만 배우는 포켓몬들 중에는 무덤에 있는 요가렘이나 강챙이가 있다보니 솔직히 좀 두려워지는 패치입니다. 오물 공격의 위력이 상승합니다. 위력이 크게 상향된 만큼 배우는 포켓몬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이 생겼으며 아마 가라르 또도가스는 상대하기 더 까다로워질 것이며 나중에 언급할 대짱이가 배우게 되는데 이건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상천병의 위력이 증가하며 에너지 수급량이 늘어납니다. 최근에는 놀래키기의 상향으로 좀 소외되던 기술이었지만 이번에 상향을 받는다면 배우던 포켓몬들에게나 놀래키기로 갈아탄 포켓몬들도 새로운 선택지가 늘어나는 거니 저에겐 긍정적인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에크로뱃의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이 기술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에몬가나 솜솜코에게는 매우 큰 상향이며 각각 전기쇼크와 요정의 바람을 배우기 때문에 아마 사이클이 어마무시하게 빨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어커터의 위력이 감소하지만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하며 일정 확률로 상대 포켓몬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예상하기에는 공격력 감소인데 오류로 표기한 것 같으며 설령 오류 표기라 해도 사용해봐야 크로벳이나 피존투 계열 정도가 사용할 것으로 보이며 이중에 크로벳 계열은 마이너하며 피존투는 깃털댄스라는 더 강력한 디버프가 존재하는 만큼 이번 상향 패치 중에서 가장 맛없는 패치일 것으로 보입니다. 암석봉인의 위력이 증가하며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하며 디버프 확률이 100%가 된다고 합니다. 추측상 과거 열탕과 비슷한 스펙일 것으로 추정되며 원래도 사용하던 마그카르고나 견제기로 사용하던 관동 고지나 데스판에게는 새로운 선택지가 되어줄 것으로 보이며 이후에 언급할 릴리오 또한 하향된 스톤샤워와 경쟁 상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속임수의 위력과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사이코쇼크와 같은 스펙의 기술로 약간 애매했지만 사이클이 가벼워지기 때문에 상향이라고 생각되며 에너지 수급량이 감소하는 걸 생각하면 주력으로 사용하는 칼라마네로나 블래키가 아주 잘 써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전의 위력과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아마 세차게 휘두르기와 동일한 스펙일 것으로 추정되며 속임수보다 낮은 위력으로 살짝 애매했던 참에 아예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는 거다 보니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되며 에크로벳 때 언급한 에몬가가 이번 패치의 어마무시한 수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하향 패치입니다. 구르기의 위력이 감소합니다. 물론 배우는 포켓몬들의 숫자가 적긴 하지만 그 적은 숫자의 포켓몬들이 행사하는 영향력이 매우 크다 보니 어느 정도 제약을 주고자 위력을 소폭 낮춘 것으로 보입니다. 나이트헤드의 위력이 감소합니다. 솔직히 쓰는 애들 중에 메이저에 위치한 포켓몬이라고 해봐야 가라르코사노 뿐이니 저격 패치라고 추측되면 놀래키기로도 높은 화력을 갖췄다 보니 어느 정도 제약을 둔 것으로 보입니다. 마무리로 포켓몬의 기술 추가 관련 패치입니다. 맥구리, 맘모꾸리가 고드름침을 배웁니다. 이미 눈사태라는 강력한 경쟁자가 있는데다가 냉동펀치도 상향받았다 보니 위치가 애매모호해졌다고 생각합니다. 토게틱, 토게키스, 란쿨루스와 치갈기가 사이코쇼크를 배웁니다. 토게틱은 요정의 바람이 있다 보니 제비반환과 취향에 맞춰서 사용될 수 있는 경쟁자 포지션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토게키스는 애교부리기의 차징이 느리다 보니 토게틱만큼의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란쿨루스의 경우 사이코쇼크로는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기는 어려울 것이며 치갈기는 사이코팽으로 퀵무브 강화를 하는 방향이 더 좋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마 두 포켓몬은 논외라고 생각합니다. 도나리와 피그킹 그리고 라프라스가 사이코웨이브를 배웁니다. 도나리는 염동력보다야 나은 건 맞지만 체급이 낮아서 사용하기 어려울 것이며 피그킹은 능력치 자체는 눈설왕과 비슷하지만 기술 구성이 이번에 밑에서 언급할 폭발펀치도 추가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험을 거쳐야 할 것 같으며 라프라스의 경우 얼음뭉치와 경쟁하겠지만 개인적으론 최근 상향된 퀵무브를 받는 만큼 기존보다 더 개선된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닭꼬리와 쥐꾸리 그리고 할비룽이 스피드스타를 배웁니다. 세 포켓몬 다 노멀 타입임에도 제대로 된 노멀 타입 차징이 없었던 만큼 이번 스피드스타의 추가는 당연히 호재라고 할 수밖에 없으며 셋 다 퀵무브도 좋겠다 어느 정도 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피그킹과 야누아르몽이 폭발펀치를 배웁니다. 피그킹은 사이코웨이브의 추가와 폭발펀치의 에너지 소모량이 감소된 만큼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야누아르몽의 경우 고스트 원툴로 사용되던 시절의 단점을 완벽히 커버해주며 섀도볼 또한 내 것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배울 수 있는 폭발펀치로 접근성도 낮출 수 있어 생각보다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프라스가 물거품아리아를 배웁니다. 기존의 파도타기 하향으로 완벽한 상위 호환이 추가되긴 했지만 위력만 상향된 거다 보니 미미한 상향입니다. 깜깜이가 매지컬 샤인을 배웁니다. 은혜갚기, 파워잼에 이은 새로운 견제기의 추가로 악타입 미러전에서 우위를 보고 싶다면 이번에 상향을 받은 만큼 좋은 선택지가 되어줄 거라 생각합니다. 에리본이 애교부리기를 배웁니다. 원래도 좋은 퀵무브인 요정의 바람을 배우는 만큼 애매한 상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거북왕, 또도가스, 고래왕자 고래왕, 얼음귀신이 구르기를 배웁니다. 이 포켓몬들의 공통점은 퀵 무브가 애매하거나 경쟁자들에게 밀리는 포켓몬들이었기에 마침 좋은 퀵 무브인 구르기가 추가되면서 이 단점을 충분히 상쇄할 수 있으리라 생각되며 특히 거북왕은 물대포보다 훨씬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나머지는 받아도 메이저까진 어려운 것으로 보인다는 거겠죠. 릴리오와 떨구새가 암석봉인을 배웁니다. 릴리오는 아까도 말했듯이 스톤샤워와 경쟁 상대로 떨구새의 경우 보복과 경쟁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짱이와 꿀꺽몬이 오물 공격을 배웁니다. 대짱이는 무거운 오물 웨이브에서 어느정도 가벼운 기술로 벗어나긴 했지만 자속 지진과 다른 하이드로캐논 경쟁자들이 존재하다 보니 큰 변화를 가졌지만 배틀리그에서 큰 변화를 표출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꿀꺽몬 자체는 할로윈 컵에서만 쓰였던 포켓몬인 만큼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드레캄이 오물폭탄을 배웁니다. 당연하겠지만 더스트슈트와 달리 좀 더 가벼운 독타입 차징이기 때문에 페어리를 상대할 때 부담이 조금이나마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로즈레이드가 독침을 배웁니다. 원래도 차징들이 좋았다 보니 사이클이 빨라지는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문제는 체급이 낮다 보니 슈퍼리그에서 정도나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닭꼬리와 쥐꾸리 그리고 플라제스가 개척하기를 배웁니다. 닭꼬리와 쥐꾸리의 경우는 각각 새로운 견제기의 추가와 풀묶기의 경쟁자 추가로 새로운 기술 조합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되며 플라제스의 경우 페어리 원툴에서 쓸만한 견제기가 추가되면서 폭넓은 대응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라에나와 찌리베리 그리고 떨구새가 기습을 배웁니다. 그라에나는 논외로 두고 찌리베리의 경우 전기 원툴에서 벗어난 데다가 방전의 상향으로 기존의 평가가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떨구새는 날개치기의 하향을 가라르파이어 마냥 커버하긴 했지만 체급이 좋지 못해서 조커픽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밸런스 패치 내역이었습니다. 이번 패치 또한 적패들의 하향보다는 새로운 기술들의 상향으로 새로운 파티 구성을 짜는 것을 목적으로 한 패치로 보이며 기존의 적패들에게 대항하는 새로운 포켓몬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